DKNET 라디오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최현준 보도국장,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민주당이 인적 인프라, human infrastructure 입법을 본격 추진합니다. 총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마련을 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의회를 방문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연방 차원에서 대마초 합법화를 추진하는 소식도 함께 전하겠습니다.
네, 첫 소식 보겠습니다. 민주당에서 인적 인프라 입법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요?
네, 인적 인프라 투자 사업 근거 입법을 추진하기 위해 민주당과 백악관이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의회를 방문을 해서 민주당 상원 의원들의 주례 정책 오찬에 함께 참석을 했는데 비공개로 열린 모임 후에 기자들 앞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아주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두 주먹을 들어 올리면서 우리는 이것을 해낼 것이다 이런 강조를 했고 또 같은 날 하원에서는 낸시 펠로시 의장이 관련 법안에 전폭적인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이 의회를 방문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인 안이 이미 마련됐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전날인 14일 오후 당내 합의 사항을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가 발표를 했는데 총액 3조 5천억 달러 규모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요구한 예산 투입 사항 등을 넉넉히 반영했다라고 슈머 대표가 설명을 했는데 이날 비공개 모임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 상원의원들이 전폭적인 공감대를 형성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자, 이 인적 인프라 법안 어떤 법안입니까?
네, 노약자, 장애인 지원 시설과 저소득층 주거 개선 사업, 그리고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에 중점 투자하자는 계획입니다.
예.
또한 공공보육 지원, 양육 비용 세제 혜택 예산도 확보하도록 했는데 근로자들의 유급 가족 휴가를 전국적으로 실시하고 커뮤니티 칼리지 학비를 무료로 하는 내용도 이 법안에 명시가 됐습니다.
네, 이 친환경 에너지 부분을 제외하면 주로 복지에 관한 사안들 같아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안전망을 확충하는 개념이 인적 인프라인데 보통 우리가 인프라라고 하면은 사회기관시설, 도로, 교량, 항만 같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이 인프라의 범위를 넓혀서 적극적으로 투자할 필요가 있다고 바이든 대통령이 강조를 해왔었죠.
네.
이 전통적인 인프라 개념 외에 근로계층 미국인들이 더 나은 삶을 추구하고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이 모두 다 인프라에 포함된다라고 지난 4월 백악관 연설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공화당은 이 분야 투자 계획에는 아주 적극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공화당이 반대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러니까 도로 교량 같은 전통적인 인프라에 투자할 필요성은 공화당에서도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제시한 이런 사항들은 인프라와 직접 관련이 없는 그저 진보 좌파적 의제일 뿐이라고 반발을 해왔었습니다.
예.
따라서 해당 사안에는 대규모 돈을 투입할 수 없다라고 강하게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런 상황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3월 공식 제안을 한 종합 인프라 투자 사업인 미국 일자리 계획은 근거 입법에 지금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번에 이 민주당에서 인적 인프라 부분만 떼어내서 별도로 법안을 만든 건가요?
그렇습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 민주공화 양당의 중도파 상원의원 21명과 합의를 통해 인프라 투자 계획 타협안을 마련했기 때문인데요.
네.
2조 3천억 달러였던 당초 규모에서 1조 2천억 달러 선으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도로, 교량, 항만, 공항을 비롯한 전통적 인프라에 투자할 금액은 유지가 됐고 전기자동차 지원 항목, 또 광역 인터넷 통신망 사업도 포함은 됐습니다. 하지만 인적 인프라 부분은 여기서 제외가 됐죠. 이것을 민주당에서 이제 별도 법안으로 처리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 계획이 두 갈래로 나뉘어진 거네요.
네, 맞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1조 2천억 달러의 이 전통적 인프라 투자 계획, 그리고 3조 5천억 달러의 인적 인프라 투자 계획, 이렇게 두 갈래로 관련 사안을 진행을 하자는 건데, 이것들이 함께 의회에서 다 채택이 돼야지 자신이 법안에 서명을 할 것이다라고 지난달 백악관 출입 기자들에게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의회에서 두 가지 사안이 모두 채택될까요? 전망이 어떻습니까?
불확실합니다. 우선 공화당의 반대가 여전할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이 민주공화 양당의 의석 구조가 상원에서 50대 50으로 이 주요 쟁점 법안 처리가 사실 답보 상태입니다. 인프라 투자 근거 법안 외에도 선거개혁 입법인 국민을 위한 법안도 함께 다루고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인프라 근거 법안에 이른바 조정지침 사용을 고려 중이지만 상당한 정치적 부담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 조정지침, 이거는 뭘 말하는 건가요?
네, 예산 수정 결의안에 이 조정권 행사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예산 수정 결의안은 지출 관련 법안을 만드는 기본 요소라 할 수 있는데, 만약 조정권이 발동이 된다면 두 가지가 달라집니다. 우선 단순 과반인 51명만으로도 법안 의결이 가능합니다. 원래 상원의 주요 법안 의결 요건이 재적 100명 가운데 이 60명의 찬성, 60명의 찬성인데, 그런데 조정권이 발동이 되면은 의결 정족수가 과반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 의원 50명 전원이 찬성 투표를 하게 되면 상원의장 역할을 하는 부통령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합류해 관련 법안을 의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군요. 이 조정권을 행사하면 달라지는 게 또 뭐가 있습니까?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필리버스터를 무력화할 수가 있습니다.
예.
소수 정파가 무기한 토론으로 의사진행을 방해하는 합법적인 수단이 바로 필리버스터인데 이 조정권 아래서는 이 과정을 피해서 법안 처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민주공화 양당 간의 갈등이 정말 심각해질 전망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주요 법안을 민주당이 단독 처리한다. 그렇게 되면 내년 중간 선거를 앞두고 민주당과 이 바이든 행정부에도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정가에서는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이 연방 차원에서 대마초 합법화를 추진한다는 소식이네요.
네, 대마초 사용을 비범죄화하는 법안 초안을 민주당 중진 상원의원들이 지난 14일 날 공개를 했습니다. 척 슈머 상원 민주당 대표, 론 와이든 재무위원장, 그리고 대선 주자 출신인 코리 부커 의원 등이 의사당에서 기자회견을 14일 날 열었었는데 다수당 대표의 영향력을 사용을 해 이 문제를 우선순위로 처리하겠다 척 슈머 대표가 밝혔습니다.
예, 이 슈머 대표의 얘기를 자세히 좀 들어보죠.
네, 오늘은 상원 역사상 아주 중요한 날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상원 다수당 대표로서 주요 의원들과 함께 연방 차원의 대마초 금지를 끝내는 작업을 시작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동안 금지 약물과의 전쟁에서 잘못됐던 부분을 바로잡는 기념비적인 활동이다라는 강조도 했습니다.
예, 그것이 바로 대마초 금지를 끝낸다는 건데 어떤 방식으로 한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연방 통제 물질 목록에서 대마초를 삭제하도록 하는 이 관련 법안 초안에 이것을 명시를 한 것입니다.
네.
이에 따라 앞으로 대마초 유통과 흡연 등의 행위를 범죄로 취급하지 않게 했고 기존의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도 폭력이 여기에 연루되지만 않는 사건이라면 전과 기록을 없앨 수 있도록 명시를 했습니다.
예.
또한 대마초 관련 세금 제도를 확립하는 내용도 여기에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대마초 합법화 법안을 추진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무 과도한 규제로 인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범죄 기록을 갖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척 슈머 대표가 설명을 했습니다. 특히나 과거 대통령들도 사용했다고 인정한 대마초 때문에 미국의 청년들과 제대 군인들, 흑인과 저소득층이 범죄자가 된다 이런 지적도 했습니다.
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그리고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이 대마초 사용을 인정한 바가 있었죠.
슈머 대표는 지금 여러 주에서 이미 대마초를 합법화했다라고도 강조를 했는데 이제는 연방 차원에서도 본격적으로 협의해야 할 단계가 왔다라는 설명도 했습니다.
예. 자, 이 대마초 합법화 움직임도 상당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 법안 처리 전망이 어떻습니까?
사실 하원에서는 이미 지난 연말에 관련 법안이 통과를 시켰습니다. 하지만 상원에서는 이 100석 의석의 절반을 갖는 공화당의 반대 때문에 전망이 불확실하긴 합니다.
예.
가결에 필요한 60표를 확보하지 못한 상태다. 민주당의 슈머 대표가 이날 밝혔는데 다만 민주당 내에서는 지지가 확고하다 이런 강조도 했습니다. 앞으로 주요 이해 당사자 등의 의견을 듣는 절차를 거쳐야 할 것이다라는 설명도 했습니다.
네. 자, 이 대마초 합법화에 대한 미국민들의 여론은 어떻습니까?
저도 조금 놀란 수치였는데 미국민 70%가 대마초 합법화를 지지한다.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실제로 비슷한 수치가 나온 여론조사 결과들이 잇따르고 있는데 지역 당국의 합법화 조치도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의료용 대마초 사용을 합법화한 지역은 미국 50개 주 가운데 30여 곳에 달합니다. 과반이 넘죠. 그리고 수도 워싱턴 DC와 10개, 10여 개 주에서는 기호용 대마초도 이미 합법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 담배를 피우는 것처럼 일상생활 중에 대마초를 흡연해도 처벌을 받지 않는 주들이 많이 늘고 있고 사실 뭐 텍사스에서도 이 문제 계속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연방 차원에서 이제 민주당이 대마초 합법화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공화당의 반대는 여전하지만 국민의 이런 여론조사 같은 결과들이 나오면서 공화당에서도 좀 이탈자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면서 상당히 이 부분은 앞으로도 핫이슈가 될 전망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 이슈였습니다.